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조합장 해임과 관련돼서 가져왔습니다. 조합장의 해임과 관련돼서는 기본적으로 조합원 의사에 부합해야 되기 때문에 조합장 해임, 조합원 해임의 사유를 가중하거나 해임 절차를 가중하는 정관의 규정은 인정될 수 없다라는 것이 일단 기본적으로 판결입니다. 왜냐하면 자유로운 해임이 인정이 되어야 조합장이 책임지고 이렇게 조합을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조합이 해임에 관한 별도의 내용을 정관으로 정할 수 있다 라는 규정을 삭제한 도시정비법의 개정 취지를 본다면, 여기 중요해요. 더 이상 정관에서 해임사유를 제한하거나 해임 결의를 위한 총회 소집 절차에 관한 요건을 가정하는 방식으로 해임의 요건을 강화할 수 없게 되었다고 봄이 타당하고, 정관의 규정이 없다고 하더라도 발의자 중 대표자가 조합장 권한을 대행하여 해임 결의를 위한 총회를 소집할 수 있게 됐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조합장 해임총회와 관련해서는 별도로 조합장에게 소집 요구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. 두 가지, 두 가지. 하나는 해임 사유나 해임 절차를 가중할 수 없다라는 것과, 다른 하나는 어, 스스로 개최할 수 있다라는 판결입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